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곳에 가면 다 있다. <laughs> 홈쇼핑 월드에 나와봤는데요. 좋은아침좋은하루선우입니다. 음, 선우가 간다. 오늘은 홈쇼핑 월드에 나와봤습니다. 그곳에 가면 다 있다. <laughs> 홈쇼핑 월드, 착한 가격, 그리고 또 어, 우리에게 정말 꼭 필요한 그런 제품들을 어, 많이 구비하시고 또 마진은 적게 해서 어, 한인 동포분들께 어, 좋은 가격과 좋은 제품들을 항상 접할 수 있게 해주시는 곳인데요. 뭐, 마스크도 가장 발빠르게 한인 사회에 그래도 많이 보급을 해주셨고, <laughs> 그다음 오늘은 휴지가 나왔다고 해서 저도 급히 좀 달려왔습니다. 음, 아, 휴지도 좀 구입하고, 그리고 또 좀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 코로나십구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어, 구입하려고 나와봤습니다. 휴지가 사실 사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휴지 좀 이렇게 뭐 사재기를 안 하셨죠? <laughs> 사재기는 안 됩니다. 네. 아, 저는 그건 좀 바람직하지 않고요. 꼭 필요한 만큼만 그렇게 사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음, 다른 분들에게도 또 기회를 좀 주셔야죠.
음.
또 물건을 사러 이런 곳에 오셨을 때는 사회적 거리두기 육 피트 꼭 앞사람 뒷사람 지켜주시고요.
이런
그리고 마스크나 장갑 꼭 착용하시고 들어가시면 그래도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인터뷰는 좀 가급적 삼가할 거고요. 음, 제가 어떤 제품들이 그래도 와 있는지, 가격이나 뭐 이런 면에서 구입하기가 쉬운지 좀 그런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중무장을 했습니다. 마스크 두 겹 썼고요. 와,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laughs> 사장님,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월드 매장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철저하게 시행하고 계신데 어느 부분인가요?
네. 그렇죠. 저희도 이렇게 어, 테이프로 어, 붙여놓고서
예. 다음에 또 오시게 되면 또 어떤 손님들에게 어떻게?
어, 그 다음에 저희가 장갑도 드리고요.
아, 정말 생필품을 파시는 곳에 일하시는 분들이 저는 이름 없는 영웅들 같거든요.
아, 너무 저보다는 지금 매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너무 고생이 많이 하시죠. 뭐 보시는 것처럼 아크릴판도 돼 있고요.
아, 네. 그러니까요. 딱 보호막이 완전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정말 많이 애쓰시고 계시는데 제가 좀 이렇게 떨어져서 인터뷰를 할게요. 그래도 거리를 지켜야 하니까.
네네.
손님들 많이 오시죠?
어, 손님은 많이 오세요. 네.
어, 음,
마스크 많이 구매하시고요. 마스크뿐만 아니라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페이스 쉴드나 또 뭐 이런 장갑 같은 것도 많이 네, 구매하고.
어. 아, 지금 가장 많이 찾으시는 물건이 뭔가요?
어, 뭐 아무래도 하고 휴지 제일 많이 찾으시고요.
마스크. 아, 휴지요. 예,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휴지가 왔고요.
아, 휴지가 왔어요, 드디어.
십 불 이상 구매를 하시는 분들한테 지금 십삼 불 구십구 또 십오 불 구십구 드리는데, 왜 그러냐면 사러 가족을 한 여섯 명, 일곱 명을 다 데리고 와요.
<laughs> 음, 아, 그건 왜 그렇게 됐나요? 휴지를. <laughs> 진짜요?
그래서 하나씩 다 사가요.
아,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네, 그래서 또 저희 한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드리고 싶기 때문에 십 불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 있어서 저희가 지금 요 가격에 어, 휴지.
음. 아, 그러니까 그 규정만 세워두셨지만 사실 지금 제가 봤을 때 저도 화장지 가격 여기 오기 전에 진짜 조사를 좀 철저히 했습니다. 근데 가격이 지금 굉장히 착해요.
그렇죠. 보통 뭐 지금 마켓에서 한 십팔 불, 어디는 뭐 이십 불도 있어요.
어우, 이십구 불도 받아요.
이십 불도 있어요.
네.
일 인 한정이라는 것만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또, 예, 가져가셔야 되니까.
그렇죠. 네네.
아, 그래서 홈쇼핑월드 제가 가장 칭찬하는 게 이 화장지 가져와 주신 거.
무거워요.
<laughs> 네.
저는 힘들었어요.
오히려 저는 코스트코 제품보다 저렴하고 질이 굉장히 고급지다.
<laughs>
그렇게 들었어요.
그렇죠. 어, 저도 이번에 화장지가 질이 사 단계가 있는지 저도 처음 알았어요.
사 단계요?
사 단계가 있어요. 일 단계부터 사 단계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가져온 거는 지금 높은 거에서 제일 바로 밑인 이 단계예요.
어. 아, 이 단계.
그래서 아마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장지는 한국 게 진짜 좋아요.
맞아요.
네, 한국 게 좋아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 홈쇼핑월드 제품 쓰다가 어, 다시 못 쓸 것 같은.
그렇죠.
<laughs> 어, 내 몸은 소중하니까.
<laughs> 네네네.
네. 예, 그 다음으로 또 가장 많이 찾으시는 거
그 다음으로 많이 찾으시는 거 sanitizer.
sanitizer.
요거는 지금 백십팔 밀리리터고요.
네네.
삼 불 구십구 전. 아무래도 이제 가지고 다니시면서 어, 뭐 백에 좀 넣고 다니 휴대용으로.
네. 그쵸. 휴대용. 예, 왜냐면 손을 못 닦을 경우에 사실은 sanitizer 밖에서 쓰시는 거니까.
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백 밀리리터짜리도 들어올 예정이고요.
어.
오백 밀리리터도 이제 지금 한국에서 컨테이너는 출발했고, 아직은 저희가 지금 삼 불 구십구 전에 백십팔 밀리리터 항상 이제 들어옵니다.
네네. 아. 아, 오백 밀리리터 한국산도 이제 들어옵니까?
마스크는 지금 이렇게 한국 케이에프 구십사 한국 제품, 네, 벤트 달려있는 숨쉬기 편한 제품.
아, 어, 종류가 지금 여러 가지인데요? 아,
네, 요거는 지금 칠 불 구십구 전에 드리고 있고요.
네.
그리고 케이엔 구십오, 케이엔 구십오 요거는 지금 삼 불 구십구 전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구십오. 네네. 네.
그리고 또 케이엔 구십오 이렇게 벤트가 또 달린 게 있어요. 네, 요거는 또 육 불, 숨쉬기 쉽게 육 불 구십구 전에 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아, 요것도 숨쉬기 쉽겠죠. 네. 네. 그 다음에, 어,
또 그 다음에 어, 나는 흰색이 너무 싫고 이 패션에 민감하다.
패션, 연예인 마스크.
패션.
<laughs> 네.
내 마음속 나는 연예인이니까요. <laughs> 그런 분들은 또 이렇게, 네,
<laughs> 아니, 근데 팀장님, 지금 이제 마스크를, 어, 지금 물론 너무나 중요하게도 써야 되지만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도 마스크 문화는 한 일, 이 년 가지 않을까?
그렇죠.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이 사태가 끝나도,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뭐 마스크가 우리 패션의 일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런 패션 마스크도 또 일 불 구십구 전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예, 그리고 그러니까요. 어? 어.
바이러스가 이제 손으로 의해서 전파되기 때문에 뭐 마켓에서 카트 미시거나 주유소 주유하실 때, 그럴 때 이런 장갑 사용하시고 버리셔야 되는데, 여기 라텍스 장갑 지금 저희 있거든요.
음. 맞아요. 어, 어. 네.
지금 백 매짜리 저희가 구 불 구십구, 구 불 구십구 사이즈 뭐 large, medium, small 이렇게 있는데, 그렇죠.
구 불 구십구. 백 장이 들어있는 거죠? 이 안에.
네, 백 장 들어있는 거
와우. 어, 이거 지금 다른 데서 구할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구 불 구십구 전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요게 또, 어, 싫으시면 음식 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네, 일회용 장갑 지금 삼 불 사십, 일회용, 네, 삼 불 사십구 전에 지금 이백 매 들어있으니까 또 요것도 사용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네. 음. 아. 네, 일회용 장갑. 비닐 장갑. 음. 와우. 그러네요. 예, 예.
네, 네, 네.
그러니까 정말 한 번 쓰고 후딱 바로 버리실 거면.
그렇죠. 네.
음. 네, 페이스 마스크인데요. 지금 여기 일하시는 분들도 다 쓰고 계시고. 지금 이렇게 페이스 마스크를 쓸 수 있는데요. 뒤로 이렇게 고무줄을 넣는 건가요?
네.
아, 이렇게. 와우. 와, 완벽하게 가려집니다. 어. 요게 이 필터를 빼, 벗기는 건가요?
네네.
어, 벗겨서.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네.
예, 이것도 중요하죠. 아, 진짜 홈쇼핑 월드엔 없는 게 없네요.
<laughs> 네.
<laughs>
어, 강화 홍삼의 고려 홍삼 프리미엄 진액. 여기 한 박스에는 육십 포 들어가 있어요.
네. 아, 육십 호.
육십 포. 그래서 한 박스가 무거워요.
아.
프리미엄이기 때문에 이제 홍삼도 급이 있거든요. 그 중에 일 등급을 프리미엄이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한 박스에 이십구 불 구십구.
아.
그러니까 여기 육십 포가 있으니까요.
네.
원래 보통 한 박스에 삼십 포인데 삼십 포가 지금 십오 불 정도에, 두 박스 삼십 불에 육십 포.
이거 무조건 드셔야겠네요.
한 박스에 육십 포 들어가 있는데
성, 생식이 잘 나간다고요?
생식입니다.
아, 아.
왜냐면은 우리 어머님들이 어, 하루 세 끼 다 지금 챙겨서 너무 힘들어요. 어?
삼시세끼 지금, 네.
네, 삼시세끼를 지금 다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아침 정도는 좀 간편하게 칠십칠 가지의 영양소를 다 먹을 수 있는 이런 생식으로 좀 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집에서 계속 먹고만 있다 보니까 몸이 확 불으신 분들 저녁에 조금 이렇게 다이어트식으로 드셔도 네, 정말 코로나가 끝나서 나중에 누구세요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네, 네, 끝은 분명히 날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다 같이 못 알아보면 안 돼요.
어. 예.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예, 끝은 날 텐데. <laughs> 우리가 몸이 망가지면 안 되죠. <laughs> 네.
그래서 이런 다이어트도 또 하실 수 있고 또 영양소도 간편하게.
그쵸, 그쵸. 근데 예, 보통 생식하면은 좀 먹기가 약간 불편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근데 이 서먹태 생식의 특징은 뭔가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게 어, 칠십칠 가지 곡류가 들어가 있고, 뭐 여기에는 과일도 들어가 있고요.
아.
또 뭐 한약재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데 우유하고 먹으면 정말 맛있고요.
어, 우유에 타서 두유, 두유, 두유.
우유에 타서, 두유, 두유에 타서 드시면 맛있고, 또 요거트에 타서 드시는 분도 계세요.
아, 네.
요거트에 이렇게 뿌려가지고 그것도 맛있고요. 지금 가격이 이십구 불이에요.
<laughs>
저희가 <laughs> 육십구 불까지 했다가 삼십구 불 세일했다가 지금 이십구 불에 드리고, 그리고 가끔씩 또 후라이팬, 집에서 계속 요리 많이 하시니까 후라이, 후라이팬 또 사주세요.
네. 아, 아, 아까 집에만 지금 집콕 방콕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진짜 없는 게 없네요.
네. 후라이팬이 요즘처럼 또 많이 나가는 게 없어요. 후라이팬은 조금만 상처가 나도 바꿔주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요.
우리 상처가 나면은 발암물질을 우리 가족들이 먹는 게 되기 때문에, 왜냐면 왜 바꾸실 수 있냐면 가격이 뭐 십사 불, 뭐 십이 불 구십구, 네, 편안하게, 편안하게 바꾸시면 됩니다.
아, 네네. <laughs> 아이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바꾸실 수 있는, 네네. 그러니까 이게 후라이팬이 사실 집에서 쓰다 보면은 이제 그 약간 스크래치가 나면서, 예, 어떨 때 음식하면 막 거기 묻어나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면 바꾸실 때가 된 거예요.
화장품.
화장품, 또, 어, 박주미의 고유의 화이트닝 쿠션, 요것도 지금
아이고. 음. 사실 근데 지금 가격 보고 제가 지금 너무 놀라는 게 이 가격을 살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이, 이걸, 어.
정품 하나와 리필 하나를 십구 불 구십구잖아요.
아까 이 안에 정품이 하나 들어있고 리필이 하나 또 있다고요.
네, 네, 리필 하나 더 드려요. 그렇죠.
저는 이게 지금 깜짝 놀라는 게요.
그렇게. 네,
도대체 어떻게 이 엘이디 마스크를 이 가격에 주십니까?
그렇죠.
네.
지금 많은 분들이 이제 물어봐요. 저희가 지금 백사십구 불에 드리니까, 어, 엘이디를 몇 개 뺐냐, <laughs> 몇 개 빠졌냐, 뭐, 어, 그런 거 아니냐, 네, 덜 들어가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
네네. <laughs> 네네. 덜 들어간 거 아니냐. 어, 안에 좀 보여주세요.
네, 전혀 뺀 자국이 없습니다. <laughs> 그대로.
어, 아니 근데 팀장님, 굉장히 컴팩트해요.
음. 네.
이 크기가.
그렇죠.
왜냐면 사실 그 기존에 나와 있는 것들이 너무 커서 무슨 로봇도 아니고 아이언맨, 예.
그렇죠. 네, 거의 뭐 아이언맨 정도 되는데,
근데 이거는 거의 그냥, 예.
그렇죠. 그냥 안경처럼 어, 충전을 하신 다음에 가벼워요.
네네. 너무 가벼워요.
가벼워요. 가볍기 때문에 충전을 하셔서 어, 쓰시고서 티비를 보셔도 되고 요리를 하셔도 되고 뭐 설거지를 하셔도 되고. 네.
아니, 요즘 이 집콕 방콕 생활로 그 주부님들이든 여성분들 이 피부가 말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정말. 네, 그런데 요 집에서, 예, 요거
맞습니다. 요럴 때 사실 요 기회에 피부를 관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집에 계시면서 엘이디 마스크도 하시고, 네, 뭐 이렇게 화이트닝 쿠션도 사용하시고, 네, 그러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관리하셔야겠네요. 네. 음. 어, 우리가 이 마스크나 뭐 휴지 이런 것들 계속해서 우리 홈쇼핑 월드에서 살 수 있을까 이런 걱정도 되거든요.
여기 엘에이 한인타운뿐만 아니라 지금 미국 전역에 있는 한인분들이 마스크가 절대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지금 뭐 휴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미 또 다른 컨테이너가 한국에서 이미 출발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뭐 마스크가 없지 않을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또 만약에 어 그래도 의심이 된다, 전화를 해주세요.
<laughs> 아, 전화. 예, 전화번호 제가 요 밑으로 자막에 넣겠습니다.
전화해 주시면, 네. 네네, 여기 보시면, 네, 여기 맞나요?
<laughs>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무튼 <laughs> 그래서 전화해 보시면은 저희가 언제든지 구비하고 있으니까요.
네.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이 막 이 필터가 진짜 막 가짜도 많고, 예, 우리 홈쇼핑 월드는 믿을 수 있죠?
맞아요. 네, 네, 네. 그럼요. 저희 홈쇼핑월드 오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어, 확인해 볼 수 있도록 가짜가 뭔지 이렇게 걸어 놓은 것도 있으니까요. 그것도 확인해 보시고, 어, 네, 인증받은 제품으로 가지고, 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어, 네. 네, 네.
제일 중요한 건 건강하셔야 돼요.
네. 어.
건강하셔야 돼요. 네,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어. 네. 음.
네, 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그런데 계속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나갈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어, 좋은 마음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아, 얼굴 공개 좀 해주셔야죠, 우리 손님한테.
아니 뭐, 네, 예. 잘생기지 않은 얼굴이지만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예.
네.
네, 미스터 트롯의 그 정동원 닮았어요, 진짜.
<laughs> 마스크 빨리 써야 돼.
<laughs> 아, 네, 정동원, 예, 정동원 내가 그 자료화면 넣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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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써야 돼. 아, 예, 마스크 빨리. 이러시면 안 돼요.
예.
이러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정말 마스, 네, 화이팅!
아, 네. 죄송, 일단 죄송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홈쇼핑 월드에 오시면 코로나십구 예방 필수 아이템 sanitizer, 그리고 여러 가지 마스크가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의 면역력을 높이는 그런 제품들이 정말 많이 있었습니다. 일단 가격이 착합니다.
꼭 필요한 물건들이 있는 곳 홈쇼핑월드 엘에이 매장은 올림픽과 아드모어, 부에나팍 매장은 비치와 멜번에 있습니다. 선우가 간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올게요.